캄보디아는 이렇게 길 가다가 이렇게 냄비가 있는 데 있잖아요. 냄비. 여긴 다 밥집입니다. 냄비 있는 데 있으면 가서 그냥 시장하시면 이렇게 뚜껑 열어보고 먹고 싶은 거 자기가 골라서 드시면 돼요. 저는 지금 대사관에 가는 길에 시장에서 지금 밥을 좀 먹고 가려고. 아니 마스크, 눌른, 마. 대사관 가는 길에 도로가에 밥집이 보여서 식사를 좀 하고 대사관에 가려고요. 대사관에 왜 가야 되는지는 이따가 대사관에 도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먹을 점심입니다. 점심. 땡초고추. 여기는 이렇게 손으로 해요. 눈만 안 비비면 돼요. 이거 눈 비비면 절단 납니다. 절단 나. 손으로 이렇게 고추 자르고 난 다음에 이거 눈 비벼버리면 절단 나요. 절단 나.
자, 이제 밥을 먹었으니 대사관으로 가봅시다. 자, 앞에 보이는 곳은 독립기념탑입니다. 프랑스에서 90년 만에 독립된 기념을 위해 탑을 건립한 겁니다. 1953년 11월 9일 날 독립선언이 된 겁니다. 베트남과 같이 프랑스의 식민지였으나 독립은 베트남보다 두 달 정도 늦습니다. 베트남은 9월 1일 날이 독립기념일입니다. 요 근래 들어 프놈펜은 쌍둥이 빌딩을 건축해서 브릿지, 다리를 연결하여 왕래를 용이하게 하는 것이 요즘 추세입니다. 여기 나가월드 앞입니다. 카지노 나가월드. 이게 지난번에 뉴스에 나온 데 보니까 여기 직원이 5,600명이랍니다. 5,600명. 여기서 지금 확진자가 나오는 바람에 무려 5,600명이 한 번에 그냥 일단 직장을 잃은 거죠. 다음에 뭐 오픈하라 할 때까지는, 그때까지는 뭐 출근을 못 하니까 실업자인 거죠. 스캔, 스캔, 바코드, 스캔. 응?
ចេញអីផ្សេងចេញ no yes ឯណា How can you scan use what app? បាត់បត់ទៅបត់ទៅ
오케이. Phone number 086 조금 첩 첩 하이. 자, 대사관 안쪽에서 못 찍어서 대사관 일은 다 보고 지금 나가는 중입니다. 나가는 건 찍어도 문제 안 되니까. 대사관에서 일을 다 봤습니다. 일단 대사관 입구에서부터 카메라는 꺼야 되니까 제가 개인적인 일 보는 건 하나도 못 찍었습니다.
대사관에서 만 60세 이상 교민들을 상대로 COVID 백신 접종 신청을 하라고 해서
가서 신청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내부 사정은 뭐 찍을 수가 없어서 그냥 스냅 사진 한 장만 찍었고요. 신청서 보니까 간단하고요. 대사관 직원 말씀으로는 캄보디아 정부 내에서 수요 예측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랍니다. 수요 예측. 과연 얼마나 캄보디아 내에 있는 외국인들이 백신을 맞는 거를 희망을 하는지. 근데 그 백신 신청서에 전화번호를 기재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대사관 직원한테 얘기를 했지. 이렇게 해서 만약에 캄보디아 정부에서 결정이 나면 나한테 어떻게 연락할 거냐, 전화번호도 없이. 에? 무슨 신청서가 이러냐 이랬더니, 아, 그거는 별도로 나중에 대한민국 대사관 홈페이지에다가
일괄 공지를 하겠답니다.
그 캄보디아 그 정부 내 결정 사항을. 그래서 또 다시 또 제가 질문했죠. 그거는 수시로 대사관 홈페이지 들어가서 검색을 하는 분들이 그 내용을 알지만 나같이 1년에 한 번도 안 들어가는 사람들은 어떻게 아냐. 전화번호도 있어야 한국 대사관에서 나한테 연락할 거 아니냐. 몇 월 며칠 날 어느 장소로 가서 저 백신 접종을 해라. 그렇게 질문을 했더니 직원 말 이렇게 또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접수를 하셨으니 수시로 홈페이지에 와서 들여다보시래. <laughs> 캄보디아에 있는 대한민국 대사관 홈페이지에 자주 들어와가지고 공지사항이 있나 없나 보라고. 참. 그렇게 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